화이팅! 차이나는 클래스, 차이나는 면접의 박윤입니다. 여러분들 잘 쉬시고 오셨죠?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자, 이 교시입니다. 이 교시는 어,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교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입니다. 철수가 나오죠. 전형적인 이름인데 철수는, 철수는 학교에 뭐 한다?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취객을 만나, 취객을 만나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취객이죠. 맞죠? 관찰자는 철수입니다. 그 다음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봤는데 취객이야. 근데 꼭 이런 식이죠. 이제 봐봐. 일일구에 신고를 하였고 병원에 함께 갔어요. 그 환자는 근데 이 취객이죠. 취객. 그 환자는 항상 이런 식으로 주죠. 악질인데 현행범이야. 현행범이야. 또한 그 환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해결해야 될 게 희귀 혈액형으로 급하게 수혈이 필요한데 우연하게도 철수는 수혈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아, 자, 연습하기 참 좋죠. 자, 이제 보세요. 일단 환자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환자. 환자는 악질. 악질 현행범이야. 현행범. 현행범. 그 다음에 또 환자는 뭐냐면 이 환자는 희귀보다 희귀혈액형. 희귀혈액형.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겠죠. 어. 알에이치씨 마이너스. 요 정도 가면은 좀 희귀하겠죠. 어, 알에이치씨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인데 이제 O형이다. 자, 그러면 요 정도 해주고, 근데 우리의 철수, 우리의 철수 나옵니다. 철수. 철수도 수혈이 가능하니까 알에이치씨 마이너스의 O형 정도라고 상정을 시켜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세팅을 해놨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되냐면, 그렇죠. 이제 고민. 이 고민에 좀 빠져봐야 됩니다. 어떤 고민에 빠져볼까? 우리는 무엇인가? 자, 이렇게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자. 자, 보니까 질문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철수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러분들, 보면 요 세 줄, 세 정도, 세 줄 정도만 읽어봤을 때는 마치 철수 행동이 어떤지 어, 가늠하기는 좀 힘들죠. 근데 리딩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철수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자, 어떤 행동을 했죠? 요걸 했죠. 맞죠? 일일구에 신고했고 병원에 함께 갔다. 아, 지금 중요한 말이 나왔네. 어떤 말이냐면 일 번에 일 번. 음.
일 번에 요거죠. 일 번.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일일구죠. 일일구에 신고했다는 거하고, 이 번은 이제 뭐 한다? 그렇죠. 병원이죠. 병원. 왜냐하면 혼자 쓰러져 있기 때문에 보호자가 없을 거 아니야. 병원에 with. 병원에 함께 왔다. 요거는 뭐냐면 어, 임시보호자 정도로 가면 되겠죠. 임시. 임시보호자로서의 뭐다? 역할을 한 거야. 임시보호자로서의 역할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일일구에 어, 신고를 했다는 것은 어, 상황 대처를 보는 거죠. 상황 대처. 상황을 잘 대처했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만약에 글은 다 줬는데 요런 식으로 요거를 안 줄 수 있죠. 맞죠? 우리가 면접장 갔을 때. 그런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는 거죠. 상황은 똑같이 줬죠. 뭐 철수가 학교 가는 길에 취객이 있었고 취객이 피를 흘리고 있었고 어, 쓰러져 있었어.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묻는 거죠. 자, 너가 너가 만약에 요 상황에 철수라면 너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어요. 그러면 뭐 버벅대지 말고 두 가지 키워드가 나와야 되는 거 알지? 어떤 키워드 나와야 돼? 일단 상황 대처를 빨리 해야 돼. 일일구에 신고를 해야 돼. 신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해줄 필요는 있죠. 취객이 피를 흘리고 있으니까 일일구한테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겠죠. 뭐, 뭐 왼쪽, 왼쪽에 요 상완 쪽, 예를 드는 겁니다. 상완 동맥 쪽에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조치할까요? 요런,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일일구하고 통화할 때 요런 얘기를 또 해줘야 되겠죠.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될 거 아니야. 일일구에 있는 그 사람들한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보세요. 상황 대처를 하는 거예요. 일단 전화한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얘기해야 되는 게, 일단 이 보통 취객 혼자 이제 피 흘리고 있는 거잖아. 혼자, 혼자. 혼자 지금 쓰러져 가지고 피 흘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요 얘기도 해야 된다고. 병원에 함께 가야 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임시 보호자로서의 역할도 하겠다. 그러면 이 이제 교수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얘는 상황도 다 잘 대처하고 있고 지금 혼자 쓰러져가 피 흘리고 있으니까 임시 보호자로서에 대한 마인드도 있구나라고 이 사람의 인적성을 판단하게 되는 거지. 맞죠? 오 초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야 지금. 그런데 이 질문에만 그치는 게 아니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질문을 지금 합니다. 자, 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이 번입니다. 이 번 한번 보자. 이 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당신이 철수라면 수혈하겠느냐. 요건 아까 그 행동하고 좀 다른 거죠. 그 행동은 뭐냐면 이러한 취객이 피를 흘리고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냐고 물은 거죠. 일일구에 전화하고 병원에 함께 가면서 임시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하겠다. 뭐 요렇게 된 거잖아. 자, 그러면 자 봐봐. 수혈이잖아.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 환자 환자를 보니까 일단 이 단선이 있죠. 악질 현행범이야. 여러분들이 말할 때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악질 현행범인데 희귀혈액형이잖아. 근데 철수도 희귀혈액형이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정의 이름으로 정의 이름으로 내가 피를 안, 안 줌으로 인해서 이 악질 현행범을 데스 시키겠다, 죽이겠다 이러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돼. 악질 현행범이라는 건 현행범이지만 이 사람은 지금 일단 뭐를 필요로 하다? 이 사람은 지금 수혈을 뭐 한다? 필요로 지금 하는 거죠. 필요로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떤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냐면 일단은 어, 현행범은 현행범이지만 일단 수혈을 필요로 하죠. 그럼 뭐다? 생명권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생명권 우위 또는 생명권을 존중하는 겁니다. 생명권 우위, 생명권 존중으로 가는 거죠. 생명권 존중으로 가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다? 생명권 존중 또는 생명권 우위, 생명권이 가장 우선시 돼야 되잖아. 그래서 일단은 뭐 한다? 내가 만약에 철수라면 빨리 두 가지로 얘기해라. 수혈을 하겠다. 수혈을 해서 이 사람이죠. 이 악질 현행범을 일단은 살려놓겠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수혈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었고 내가 수혈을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생명이 위태위태해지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생명권 우위 키워드 넣고 생명권 우위에 의해서 수혈을 해서 일단 살려놓는 거지. 그러면 살려놓는 것까지가 내, 나의 역할이고 살려놓는, 놓았다고 해서 이 사람의 어떤 행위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악질 현행범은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죠? 그렇죠. 이거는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판단하면 안 되죠. 사법부에 일단 판단에 맡기면 되는 거죠. 이제 구분할 줄 알겠어요. 이제 이 흐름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정의의 이름으로 내가 수혈하지 않아서 이 사람을 죽일 거야. 이러면 안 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일단. 그래서 일단 악질 현행범 일단 잡아, 일단 악질 현행범이라는 것은 그대로 놔두고 일단 수혈로 바로 넘어가, 그냥. 알겠죠? 그 다음에 수혈이 필요로 하죠. 안 해주면 어떻게 돼? 이 사람의 생명은 위태로워지죠. 그래서 나는 생명을 살려야 돼. 왜? 생명권보다 앞서는 건 없어. 생명권 우위 또는 생명권 존중에 의해서 나는 뭐 한다? 수혈을 하겠다라고 빨리 얘기해주고 난 다음에 살려놔. 맞죠? 살려놨지. 생명, 생명이 이제 붙어있어. 그러면 생명이 붙어있지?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의 행위가 사라져? 안 사라지지. 그대로 악질 현행범인 건 유지가 되지. 어떻게 하면 돼? 사법부의 판단에 맡기는 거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사법부가 정확하게 판단을 해가지고 이 사람의 죄가에 대해서 판단하도록 하면 되는 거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오 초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말하는지 알겠지? 오 초입니다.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것입니다. 자, 오 초입니다. 자, 자, 중요한 주제 하나 했고요. 자, 하나 더 봐야 되겠죠, 이번 시간에.